대만 여행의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 새벽에 저는 한국으로 돌아가요. 컨딩 국립공원을 소화하기 전에 아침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샌드위치나 딴삥 이런 거를 파는 데예요. 장사가 되게 잘 되네요. 요거 치즈 하나랑 샌드위치 하나 이거. 냄새 장난 아니다. 장사가 잘 돼서 엄청 기다려야 돼요. 저기 저 친구가 아들내미 같은데 서빙이랑 음료수 하는 게 되게 귀여워요. 이거 메인 메뉴 계란 부침개 딴빙입니다. 간단한 밀크티에 샌드위치고요. 샌드위치는 그저 그렇다. 촉촉한 느낌을 내는 뭔가가 부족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입이 뻑뻑해. 진짜 계란 부침 계란말이 딱 맞아요. 맛있다. 그냥 아침 무난하게 먹기에 괜찮은 것 같은데. 두끼 떡볶이 보니까 떡볶이 땡긴다. 한국 가면 떡볶이부터 사 먹어야겠다. 저거 두끼 떡볶이는 해외에도 매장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막 여행 많이 다니기 전에는 한국 프랜차이즈 하면 BBQ나 교촌 이런 걸 줄 알았는데 체감상 저 두끼 떡볶이가 제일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버스 정류장이 와, 되게 낡았는데. 请问컨딩一个人，今天我回来。 저를 컨딩으로 데려가줄 1시간 반 정도를 달릴 버스입니다. 저 조금은 반성하고 있어요. 이번 여행에서 준비를 너무 소홀하게 해서 특히 뭐 시간표 알아보는데 그래서 길거리에 버린 시간이 너무 많아요. 다음에 올 때는 그래도 조금 더 알아보고 와야겠어. 너무 될 대로 되라 움직였다. 반성의 의미에서 살 안 찌는 제로콜라 한 캔 빨고 한숨 자겠습니다.
열대풍이 나는 식생인데 거리가 다 중국 거리인 게 꽤나 이색적이에요. 여기서 돌아다니려면 오토바이를 찾아봐야 되겠죠? 스쿠터나? 잘 꾸며진 휴양지라기보단 좀 시골 같아요. 거제도나 통영 같은 그런 느낌? 엄청 덥다. 여기에 돌아다니는 서양 사람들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은근 뭐 미국풍의 뭔가가 많아요. 대만을 찾아오는 외국인들 순위가 중국, 일본, 한국, 그리고 마지막이 유일한 서양 국가 미국이거든요. 미국 사람들은 이런 해변, 일광욕, 휴양지 되게 좋아하니까 여기 많이 올 법도 해요. 그런 미국인들 타겟으로 한 뭐 텍스멕스나 뭐 핫도그 이런 가게가 좀 있는 거겠죠. 해변 아니랄까봐 해산물 새우랑 조개 같은 것도 있는데 가격이 좀 세다. 350원이면 좀 비싼데. 호텔에서 1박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Electric scooter. 电动车.
Well, can you drive?
Yes.
Okay. One day 600.
One day.
Yeah. Okay.
여기 규모가 좀 큰 게 좀 괜찮아 보인다. 오. 我要用电动车.
Okay. Okay.
How much?
Okay. How long you want to use?
Maybe 4 hour to 5 hour.
Okay, here have time. My here 7 p.m. close. You can use to 7 p.m.
7 p.m. close. PM?
400.
400. 여기가 가격 조건이 괜찮아요. 아까 거기는 하루 종일해서 600원이었는데 여기는 400원, 15,000원 정도? 준비됐고요. 여기다가 카메라를 매달 거예요. 이쁘다. 사람도 없고. 모래가 완전 곱진 않고 약간 까끌까끌해요. 바다 자체는 색깔도 곱고 예쁜데 놀기엔 엄청 위험하다. 바로 앞에 암초들이 있어. 이게 잘못 가다 모르면 그냥 다 끓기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도 옆에 액티비티 하는 사람들이 있네요. 아, 수영하고 싶다. 수영복 안 챙겨오긴 했지만 수영복 가져왔어도 바다 못 들어갔을 거예요. 여기 해수욕 하는 데가 아니야. 야, 뭐 물에 이런 찌꺼기가 너무 많아서 여기서 해수욕하면 안 돼. 모래. 바닷가 모래가 아니라 옛날 우리 놀이터 깔려있는 골재 모래 같아. 바다 색깔 봐요, 바다. 진짜 시퍼렇다. 동남아 되게 깨끗한 바다처럼 투명한 옥색깔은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파란색이 나오지?
여기도 예술이구만. 좀 위험한데? 넘어질 것 같아. 여기에 보면은 물이 바위 위에 고여 있잖아요. 쬐끄만 친구들이 되게 많이 살아요. 요거는 개 시체죠, 개 시체. 하, 진짜 이런 거 보면 대단하다. 아, 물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투명할 수가 있지? 수영장보다 물 색깔이 더 투명하고 더 파래. 밑에 바닥이 막 파란 색깔 타일이 깔려 있는 것도 아닌데 위험하긴 해요. 바닥이 다 이 모양 이 꼬라지라 발 한번 미끄러지면 살짝 다치는 선으로 안 끝날 것 같은데? 오토바이 주차하는데도 주차비를 20원이나 내야 돼? 되게 쪼잔하네. 어저께 숙소에서 만난 대만 친구랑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얘기하다가 홍콩 얘기가 나왔거든요. 홍콩? 지금 홍콩에 되게 큰 시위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100만 단위로. 저는 홍콩 사람들에 대해서 되게 불쌍하다고 생각했어요. 100년 넘게 살아오던 자유주의 제도에서 되게 경직돼 있고 딱딱한 중국 밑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또 중국 정부 성향을 보면 그렇게 좋은 미래가 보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홍콩 사람들이 불쌍하다고 얘기했는데 그 대만 친구도 동의를 하더라고요. 거기에 덧붙여서 무섭다고, 중국이 홍콩을 그렇게 먹어버리고 나면은 다음 차례가 대만이 될까봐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왜 제가 홍콩 얘기를 꺼냈냐면은 여기가 대만섬 최남단이거든요. 이 보이는 조형물 왼쪽으로는 태평양이, 오른쪽으로는 남중국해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냥 바다일 뿐인데 나눠지는 게 되게 재밌어요. 별 의미 없는 바다인데 어떤 경계선이 생긴 거잖아요. 가상의 경계선이. 태평양 쪽을 보고 정말 쭉 나아가다 보면 하와이가 나올 거고요. 반대편 서쪽을 향해 나아가다 보면 홍콩이 나오겠죠? 저기 멀리 어딘가에서 지금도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인문학적인 지리의 경계에 오면 되게 많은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 지중해와 대서양이 나뉘는 지브롤터 해협이나 아니면 남아프리카 남단의 희망봉, 이런 곳들이요. 여기 컨딩 국립공원에 온 것도 여기를 보기 위해서 그게 한 50% 정도 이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남쪽으로 쭉 가면 필리핀이 나옵니다. 저 멀리 어디에 필리핀이 있어요. 비 오나? 갑자기 분위기 되게 싸해지게 비 와요. 그래도 그냥 가기 아까우니까 발만 한번 담궜다 가려고요.
오메! 아! 어씨, 뭐야? 사실 <laughs> 너 되게 귀엽다. 얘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원래 큰 게 좀 무서워하는데 얘 엄청 착해 보여. 오토바이는 반납했고요. 원래 또 이 거리에 저녁에 야시장이 열리는데요. 지금 뭐 하늘 꼬라지 보니까 야시장 크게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맛은 있어 보이는데. 어차피 다시 가오슝 돌아가는데 2시간이나 걸리니까 저는 그냥 가오슝 돌아가서 맛있는 레스토랑 뭐 훠궈나 이런 거 먹어야겠어요.